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패션 디자이너를 꿈꾸는 학생들에게 있어서 유학은 다른 어떤 전공보다도 필수 코스같이 여겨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아무래도 트렌드에 민감한 전공이다 보니까 한정된 공간에서 벗어나서 시야를 넓혀야 전 세계의 패션 흐름을 읽을 수 있는 패션 디자이너로서 성장하기 쉽기 때문일 것 같습니다. 패션 디자인으로 유명한 학교는 벨기에에 있는 앤트워프나 영국의 센트럴 세인트 마틴과 같이 전 세계 여러 곳이 있겠지만 저희들은 아무래도 미국 위주다 보니까 미국 대학들 중 패션 디자인 프로그램이 우수한 대학 열 개의 학교를 선별해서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은 패션 관련 프로그램이 있는 대학이 백여 개가 넘는 과연 패션 교육의 허브라고 할 수 있을 만큼 다양한 대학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 대학들의 프로그램은 각각 프로그램마다 각기 강점이 다르고요. 또 디자인 프로그램이 뛰어나다고 해서 패션 비즈니스 면에 있어서도 우수한 학교라고는 볼 수가 없듯이 여러분들께서 최종적으로 지향하고 있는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세부 전공에 따른 관련 프로그램이 우수한 대학을 선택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소개해드린 열 개 대학은요, 모두 우수한 교수진과 좋은 시설, 그리고 졸업 후 취업률 등이 고려된 거기 때문에 아주 우수한 패션 프로그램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지만 학교의 규모나 성격 등에 있어서 약간의 이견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굳이 랭킹으로 나누지는 않고요. 알파벳 순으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소개해드릴 대학은 캘리포니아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Academy of Art University입니다. 이 대학은 만 명의 학생들이 재학을 하고 있는데요. 패션뿐만이 아니라 일반 미술 및 산업 디자인, 컴퓨터 그래픽, 게임 개발, 방송 연기 등 다양한 아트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대학의 패션 프로그램 중에서는요, 패션 디자인과 apparel design이 가장 인기가 있다고 하죠. Academy of Art의 패션 학부에는 costume design, textile design, 패션 스타일링 등 열두 개 이상의 학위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모두 실습이 가능하고 학생들은 샌프란시스코에서 열리는 연례 졸업 패션쇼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학교 자체의 명성이 오늘 소개해드린 다른 대학들에 비해서 조금 떨어지기는 하는 편이지만요. 실제 졸업생들의 취업은 결코 나쁘지가 않고요. 입학이 비교적 용이하고 학비 역시 일 년에 이만 육천삼백구십구 불, 유학생은 이만 칠천팔백오십육 불로 다른 대학에 비해서 절반 정도의 수준인 것 또한 장점으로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대학은 너무나도 유명한 코넬 대학입니다. 아이비 대학인 코넬이 패션 디자인 학교 리스트에 있어서 놀라실 분도 계시겠지만 코넬의 인간 생태 대학 안에는요, 섬유과학 및 의류 디자인 학과가 있습니다. 이 대학의 학부 전공에는 패션 디자인, 패션 디자인 매니지먼트, 섬유과학 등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학생들은 의류 디자인을 넘어서 패션이 사람과 환경에 미치는 영향까지도 연구하게 되죠. 대부분의 패션 학교들이 도심에 위치해 있는데 반해서 코넬 캠퍼스는 이타카의 아름다운 자연 환경 속에 있는 것 또한 매력입니다. 단 입학 경쟁률이 치열한 아이비 대학이기 때문에 아주 우수한 학업 성적은 필수로 요구가 됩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대학은 드렉셀 University인데요. 유펜의 북쪽 서부 펜실베니아에 위치한 드렉셀은요, 엔지니어링과 테크놀로지와 같은 공대가 아주 유명한 대학입니다만 패션 디자인과 design and merchandising 학부 프로그램으로도 유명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대학의 패션 디자인 프로그램은 디자인과 과학 기술을 결합한 광범위한 실습 교육을 받게 되어 있는데 삼 학년 때는 모든 학생들이 육 개월간 메이저 디자이너나 top 브랜드와 협동 작업을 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됩니다. 또한 많은 학생들이 이 학년 때 런던이나 플로렌스 같은 패션 도시로 연수를 갔다 오고 있고요. 사 학년들은 드렉셀 패션쇼에 참여해서 자신들의 작품을 업계 리더들에게 선보이게 됩니다. 드렉셀의 합격률은 칠십사 점 칠 퍼센트로 비교적 쉬운 듯 보이지만 평균 지피에이 삼 점 칠삼, 평균 에스에이티 성적 천백구십에서 천삼백구십으로 학업 능력을 갖춘 학생들이 많이 지원하는 편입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대학은 에프아이티인데요. 이름에서부터 패션업계의 리더를 양성하겠다는 강한 의지가 보이는 에프아이티는요, 뉴욕 의류지구 바로 밑에 미드타운 맨하튼에 위치하고 있어서 세계 패션의 가장 중심지에서 생활하며 공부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에프아이티는 디자인과 동시에 패션 비즈니스에 강한 면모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 학교의 커리큘럼을 보면 경험적 학습과 혁신, 리서치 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패션 디자인과 textile 디자인뿐만 아니라 보석 디자인, 화장품 및 향수 마케팅 등 다양한 special 프로그램도 제공하고 있는 에프아이티는요, 준학사, 학사, 석사 등의 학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뉴욕 주립대학인 수니 시스템의 멤버 학교로서 뉴욕 주민 학생들에겐 특히 저렴한 학비를 제공하게 되죠. 에프아이티의 입학률은 오십 퍼센트로 비교적 용이한 편입니다. 에프아이티에 이어서 또 하나의 공립대학으로서 소개해드리고 싶은 학교가 있는데요. 오하이오주에 있는 Kent State University입니다.
이건 또 무슨 학교인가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패션 학교에서 특히 비즈니스 쪽으로 관심이 있는 학생들에게는 충분히 관심을 끌만한 대학입니다. 우선 전공 학위로서 패션 디자인으로 Bachelor of Art나 Bachelor of Fine Art를 받으실 수가 있고요. 패션 merchandising으로 Bachelor of Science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독특한 거는요, 패션 merchandising으로 Bachelor of Science와 엠비에이를 동시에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도 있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골 느낌이 물씬 나는 오하이오에 있는 대학을 패션 전공 희망자가 가기에는 조금 확신이 안 서실 수도 있는데요. 뭐 사실 오하이오가 패션 도시는 아니니까 그렇죠. 그러나 매년 사십오 명의 학생들은 일리노이 플로렌스에 있는 이 대학 팔라소 캠퍼스에서 공부를 하고요. 프랑스 파리의 파리스 아카데미와도 파트너십 계약을 맺고 있고 매년 사 학년들은 포트폴리오 쇼케이스를 위해서 매년 켄트 대학의 뉴욕 스튜디오에서 작업을 하게 됩니다. 이런 학교 외부로의 활동 덕분인지 졸업생들의 구십 퍼센트가 패션업계에 취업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대학의 입학률은 팔십 퍼센트로 비교적 쉬운 편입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패션 디자인 대학은요, 파슨스입니다. 미국 텔레비전 시리즈 프로젝트 런웨이의 배경이었던 파슨스 스쿨 오브 디자인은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패션 학교라고도 할 수가 있겠는데요. The New School 대학에서도 파슨스의 패션 디자인 Bachelor of Fine Art 과정이 가장 인기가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파슨스는 맨하튼과 파리스 두 곳에서 수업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두 곳 모두 첫 해에는 아트와 디자인 그리고 창의력에 포커스를 둔 수업을 진행하다가 이 학년 때부터는 컬렉션, Materiality, Fashion Product 또는 System and Society 등 네 가지 진로 중 하나를 선택하게 됩니다. 파슨스는 실습을 통한 교육과 업계 리더들과의 공조를 통한 교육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코치나 루이스 비통, 삭스 피프스 애비뉴와 같은 업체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습니다. 더 뉴스쿨의 입학률은 약 오십 퍼센트 정도인데요. 에스에이티나 에이씨티는 optional이지만 에세이와 포트폴리오는 요구가 됩니다. 오늘은 시간상 유망 패션 디자인 대학 여섯 개 대학을 먼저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나머지 네 개 대학들과 함께 패션으로 진로를 설정한 수험생들이 올바른 패션 대학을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입시 전문가 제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